안녕하십니까, 양가이브입니다. 음, 자, 오늘은 단독주택, 그러니까 농가주택이죠. 전원주택을 어, 하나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제 대지로 어, 이렇게 전용을 받은 거고, 나머지 이 땅 전체가 약 한 이백삼십 평, 이거 합치면 이백삼십 평 정도 되는 대지고요. 음, 여기는 뭐 현재 감나무가 심어져 있고, 여기다가 이제 이십오 평 이십 이하 전원주택으로 어, 주, 어, 신축을 합니다. 예, 하는데 우리가 여기에 이제 어, 지붕에 징크랑 어, 세라믹 사이딩 외장을 이제 하게 되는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계획관리지역이기 때문에 사십 퍼센트까지 지을 수 있죠. 예, 대지 면적이 오백오십 제곱미터에 이백이십오, 칠백 제곱미터니까 약 한 이백삼십여 평 되죠. 그래서 팔 미터 도로에 사십 주가 이제 삼십구 점 사 미터 접합이 되어 있고, 경량 목구조입니다. 예, 이제, 음, 건축 면적이 팔십칠 점 칠, 팔십 점 육사 제곱미터죠. 여기 이제 이십사 점 얼마가 나옵니다. 평수로. 예, 이렇게 팔십 점 육사로 어, 지게 되는데, 여기가 덕유산, 아, 뒤쪽에 그 산골 마을이니까 뭐 땅값은 막, 아, 이십오에서 삼십만 원 정도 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고요. 그러면은 뭐 이 주택이 이제, 어, 대충, 어, 여기 토목공사가 좀 있습니다. 석축도 사야 되고 뭐 이렇게 토목공사까지 해서 다 보면 거의 뭐 평당, 어, 한 신축 비용이 거의 오백만 원 정도, 어, 들 것으로 예상이 되는, 어, 그런 현장입니다. 그러면은 이 이십사 평 곱하기 오백 하면은 일억 이천, 토목까지 해서 일억 이천 정도, 어, 들게 되고, 어, 대지가 뭐 삼십만 원 줬다고 보면은 삼십만 원 곱하기 이백삼십 평 보면은 육천구백만 원, 예. 플러스 일억 이천만 원 이러면은 이제, 아, 아니죠. 일억 이천만 원 플러스 팔천구백만 원, 이억 구백만 원, 예. 약 이억 구백만 원에 이제 전원주택이 하나 생기게 되는, 되는 거죠. 그래서, 음, 평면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일 층이 보통 뭐 전원주택이면 이제 뭐 두 부부가 살기 때문에 그렇게 뭐 넓을 필요는 없겠죠. 그래서 거실 있고 부엌 있고 다용도실 있고 방이 두 개입니다. 방이 두 개인데, 예, 실제로는 여기 이제 일 층 평수고 이 층 다락방이 이렇게 또 있어요. 다락방도 꽤 넓습니다. 다락방이 얼마나 될까? 아, 면적이 볼까요? 대충 삼십구 앱이 거의 뭐 한 열 평, 어, 열 평 이상, 한 열두 평 정도, 어, 나옵니다. 이 층 다락방이 계단까지 포함해서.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일 층 공간 외에 이 층 공간이 이렇게 넓은 공간이 나오는 거죠. 실제로는 이게 일 층으로 이제 허가가 났는데, 이 이제 이 다락방으로 돼가 있지만은 실제로는 뭐 이 층으로 쓰게 되는 그런 이제, 아, 설계 구조가, 아, 그렇게 된 거죠. 예, 아주 겉으로 보기에는 이 층처럼 보이는데 실제로는 이제 건축 허가상에는 일 층입니다. 일 층이고 한 열두 평 정도를 이 층으로 다락방으로 이제 쓸 수 있기 때문에 뭐 실제 쓰는 면적은 거의 뭐 한 사십 평 가까이 되는 그런 주택이 되는 셈이죠. 네. 이렇게 설계가 잘 나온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현장을 한번 보실까요? 자, 규모가 꽤 커 보이죠? 네. 이 이 층에서 이렇게 베란다로 나가는 쪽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굉장히 설모가 이렇게 설계가 잘 된 것 같습니다. 보시면, 네. 누가 봐도 이거는 뭐 이 층인데, 이 층 집인데 실제로는 예, 일 층 스물, 어, 이십사 평형으로 허가가 나는 겁니다. 음, 이렇게. 요, 요 부분까지 이제 지붕이 아직 안 덮여졌는데, 이렇게. 예. 자, 여기서 현장을 한번 다시 상세하게 한번 볼까요?
드론으로 제가 촬영을 해온 겁니다. 작업이 이제 한창 진행이 되죠. 스물네 평짜리 예, 농가주택이라고 보기에는 상당히 규모가 커 보이죠. 네. 여기 이 층 보시면은 뭐 이게 다락방으로 되어 있는데 거의 뭐 이 층이 굉장히 넓어 보이죠. 네. 이 층이 이거는 이제 밀폐된 공간이 아니고 이제 발코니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층 어, 다락방에서 밖으로 나오면 이렇게 발코니가 생기는 거고요. 동네도 뭐 이 앞에 그 강도 있고 다리도 있고 뭐 굉장히 예. 이거 볼까요? 앞쪽에 여기 석축 사놓은 거 보이시죠? 네. 토목공사가 꽤 많이, 예, 경비가 뭐 포크레인이 들어와서 한 열흘 정도 작업을 했다니까, 아, 경비가 꽤 많이 들었죠. 자, 앞에는 감나무가 심어져 있습니다. 네. 여기 동네가, 어, 여름에는 이제, 어, 여름부터 가을까지 사과 농사를 지어서 사-, 사과 일을 하고, 어, 가을 되면서부터 이제 겨울 동안에는 감을 따서 이제 깎아서 이제 곶감을 만드는 그런 마을입니다. 이 마을이. 그래서 뭐 일 년 내에 굉장히 바쁘고, 어, 부자 동네라고 얘기를 하네요. 자, 이렇게 보시죠. 이 앞에 감나무가 보이시죠? 뒤쪽에는 뭐 작은 저수지도 하나 있고, 바로 이 팔 미터 도로가 바로 물고 있는, 어, 현장입니다.
마을이 옹기종기 뭐 외따로 떨어져 있지도 않고, 여기는 뭐, 어, 산골이니까 미세먼지도 별로 없고 굉장히 공기도 좋고, 어, 그런 동네였어요. 예. 물론 도심하고 이제 좀 떨어져 있어서 약간의 뭐 불편함은 있지만은 좋은 공기를 마시며, 어, 살 수 있다면 뭐 그보다 더 좋은 일이 없겠죠. 이 여기 보이시는 아래쪽에 이제 석축 사놓은 거 보이시죠? 이게 전부 이제 이번에, 예, 포크레인이 들어와서 작업해 놓은 거라는 거죠. 예. 그리고 이제 뭐 앞으로 마당에도 또 이제 작업을 해야 되고 하니까, 예, 토목공사가 이제 생각보다 많이 들어갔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네요. 여기 돌이 아직도 남아있고 앞쪽 부분에도 이제 석축이 쌓여져 있죠. 이 부분에도 이제 또, 어, 토목공사를 해야 되는 실정이고. 그래서 그래도 이만한 주택이, 어, 땅값, 어, 땅값까지 다 해서 뭐 이억에, 예, 이게 다 가능하다면은 이거 뭐 상당히 뭐 가성비 굿인 거죠. 예. 그래서 물론 뭐 집이 다 마감이 이제 돼 봐야지 또 이제 아시겠지만은, 여기 보면은 이제 지붕에 징크, 그 다음에 이제 벽체에 세라믹 사이딩 이렇게 이제 우리가 시공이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마감, 벽체 마감 보시면은 여기 세라믹 사이딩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 어, 지붕이 아연도, 아연도강 반돌출이 되어 있고, 어, 여기 티에이치케이 십육 밀리미터 세라믹 사이딩으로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면이 세라믹 사이딩이 들어가고, 어, 지붕엔 징크로 이렇게 이제 외부 마감이 되겠고, 이제 계속 뭐 작업이 진행되는 과정을 제가 쭉, 어, 보여드리겠지만은 마감이 다 되면은 굉장히 그 집이 크고 웅장해 보입니다. 이천이십사 평짜리라고 보기에는 무리가 있는 그런 이제 집이 되는 거죠. 예. 자, 그러면은 도면을 우리가 지붕 실측을 해갖고 왔는데, 예, 보면은 보실까요? 지붕이 이제 큰 쪽에 지붕입니다. 지붕이고, 여기 이제 작은 지붕, 예, 아직 이제 지붕이 안 덮여져 있는데 그렇게 실측을 해갖고 온 겁니다. 여기 징크를 시공하기 위해서, 어, 실측을 해봤는데 사백사십칠, 그 양쪽에 이제 똑같이 이렇게 팔십삼, 팔십삼 이렇게 똑같이 중간에서 이제 좌우로 나눠 나가니까 똑같이 남아야 되고, 요 지붕 길이가 팔천이백칠십인데 징크판을 두 개로 나눠 팔 미터를 갖다가 이제 올리기에는 거기 이제 바람도 많이 불고 하기 때문에 무리가 있어서 요거는 이제 스노우 스토프입니다. 이게 이제 산골이라 눈이 많이 오기 때문에 눈이 내려왔을 때 이제 중간에 한번 끊어서 녹아내리도록 하는 그 스노우 스토퍼라고 이제 있는데, 그거를 하나 대줘야지 한꺼번에 쏟아지면 여기 이제 여, 아래 부분에 여기다가 물동이를 댈 건데, 눈이 여기 있는 게 한꺼번에 아래로 쏟아지면 물동이가 다 작살이 나겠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밑으로 떨어지지 않도록 어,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어, 스노우 스토퍼를 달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달고 반을 잘라서 이렇게 이제 징크를 이제 주문을 하게 되는데, 실제 사이즈는 삼천육백오십오죠. 그러면 이제 이게 중간에 꺾여서 접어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여기 중간입니다. 그러면 여기 올라와서 접고 접고 이십오 밀리미터씩 접어서 걸어 올라가야 되니까 예, 삼천칠백십 이고 위에 쪽은 사천칠백십 이렇게 해서 주문을 하게 되는 거죠. 실제 사이즈보다 요 칠십오 밀리미터가 더 커지는 겁니다. 더 크게 칠십오죠. 예, 칠십오를 더 키워서 주문을 하면은, 어, 딱 걸었을 때 사이즈가 맞아진다는 거죠. 네. 자, 그렇고 이제 그 다음에 요 아래쪽에 요 부분에 이제, 어, 처마 속에 이제 아래에서 보는 처마 부분입니다. 처마 부분, 아까 그 이 층에서 발코니 이제 위에 천장 부분이죠. 이 부분, 요거는 끼워치기 판으로 이렇게 시공이 됩니다. 그 다음에 작은 지붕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끼워치기 판으로 시공이 되고, 지붕은 이렇게 시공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물동이 여섯 개, 선음통 여섯 개, 유도 모임통 네 개, 모임통 네 개, elbow out and in out elbow가 네 개씩 연막에 두 세트, 그릿에 자배에 들어가고, 징크판, real zinc, 어, 아이언 블랙, 그건 이제 검은색입니다. 예. 여기 이제 스물네 장, 스물네 장, 아니로 여기 이제 하나가 되고, 그 다음에 작은 지붕 여기 이제 열여섯 장씩, 열여섯 장씩 아래로 이제 지붕 하나가 되고, 끼워치기 판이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이제 도면이 작성돼서 주문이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이제 그 다음에 이제 후레싱, 후레싱을 보시면은 이제 예, fascia 부분입니다. 예, 이렇게 이제 가의 테두리 부분, 아, 아까 보셨던 그 테두리 여기 보이, 보이시죠? 이 부분, 예, 이 부분, fascia 부분, 예. 이 부분에 이제 시공될 아, 후레싱이 바로 이겁니다. 맨 앞에 용마루 제일 끝에 제일 높은 부분에 이제 들어가는 후레싱이고, 이게 삼 층짜리 네 개가 들어가죠. 이렇게 해서 끼우고, 어, 여기는 이제 징크 돌출을 잘라서 이제 바닥에 피스를 이렇게 채워서 고정을 하는 거고, 여기 이제 이걸, 어, 삼백 정도 되면 중간에가 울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접어주면은 이제 빳빳하게 울지도 않고, 어, 계속, 어, 직선으로 이제 모양도, 어, 좋겠죠. 이렇게 이제 하고, 옆면입니다. 옆면은 이 징크판을 여기다 끼우고 이렇게, 예, 지붕 위에서 봤을 때 이제 오십으로 여기 테두리가 둘러지는 겁니다. 오십으로. 이렇게 이제 아랫부분은 여기 이제 끼워치기 판이 이렇게 끼워지고 그 위에다가 요거를 이렇게 덮어서 이제 후레싱 고정하는 거죠. 요거는 물끈기가 되고, 그리고 이게 있음으로써 이제 이쪽으로 끼워치기 판 쪽으로 물이 흘러 들어가지 않, 않도록 방지하는 요게 물끈기 작용을 하는 거죠. 요게 스노우 스토프입니다. 네. 스노우 스토프인데, 네, 칠십사 정도 높이, 그럼 전체 높이가 약 한 육십오, 예, 육십오 정도 높이가 나오죠. 그렇게 해서 고정을 시켜 놓으면 눈이 한꺼번에 싹 내려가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골뱅이, 골뱅이는 이제 끼워치기 판 안쪽에 끼워서 이 끼워치기 판을 이렇게 끼워 넣는 골뱅이 역할이죠. 예, 이렇게, 음, 시공이, 예, 되고 준비를 했습니다. 이제 그렇게 이제 발주를 해놓고, 어, 작업을 들어가게 되는데, 작업이 진행이 될 때 다시, 어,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까지, 어, 오늘 여기까지, 어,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